수능 끝나고요? 그냥 애들하고 놀러 가고 싶었어요. 같은 마음일 것 같은데 빨리 놀고 싶어 할 것 같아요. 수능 준비하면서 수고 많으셨고 빨리 좋은 결과 나와서 대학 생활했으면 좋겠어요.
수험생 혜택 받을 수 있는 거 뭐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.
삼 년 동안 준비하신 거 정말 후회 없이 잘 하셨으리라 믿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
수능 끝났으니까 어, 카톡 답장 좀 하고 많이 놀고 어, 영화도 싸게 보고.
제일 먼저 그냥 가족들 만나서 네, 꼭 채점해보고 싶지 않을까. 수능 보는 모든 수험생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
아, 그때 되게 그냥 후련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좀 자고 가족들이랑 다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그렇게 저는 보냈어요. 그동안 노력한 거 수능으로 모두 끝냈으니까 마음 놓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진짜 삼 년 동안, 아니 삼 년이 아니구나, 십이 년 동안 초등학교 때부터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저도 내일부터 수능, 내일, 아, 내일부터 수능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, 정말 갑갑하네요. 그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, 삼 학년 선배님들.
마음도 후련하고 그럴 텐데 너무 점수에 연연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기다려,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능이 또 끝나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 기대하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
그리고 무엇보다 방학을 이용하여서 꼭 세계여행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선전도 워낙 많이 하고 이제 또 티비에 나오는 거랑 안 나오는 거랑 차이도 크고 이제 거의 이름 따라 좀 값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아요.
네, 저 그래서 안 가요, 잘. <laughs> 좀 싼 데 있잖아요. 오천 원, 육천 원 이렇게 저렴한 데 찾아가요.
브랜드 피자가 맛있긴 맛있죠. <laughs> 그 약간 좀 토핑이 많이 들어간 건데 아이마다 성향이 틀리니까 토핑 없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브랜드 있는 게 좀 더 맛있죠.
간단하게 먹을 때는 집 앞에서 싼 거 먹고 그냥 사람들이랑 갈 때는 비싼 거 먹고, 제휴 할인이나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하면 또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브랜드 피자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약간 이름값도 포함돼 있을 거고 질이 약간 좀 다르지 않나요? 토핑이나 치즈나 치즈 양이나 뭐 빵이나 그런 서비스나.
더 싸고 더 많이 양이 많은 것 같아서 네, 중저가 피자 선호하고 있어요. 먹어봤는데 비, 맛은 비슷한 것 같은데 브랜드 값이 더 들어가서 그런 것도 있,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